예, 안녕하세요. 알리마스터 커뮤니티의 버섯돌이 유재성입니다. 잠시 후 오후 4시부터 9월 최대 이벤트인 99 직구데이 사전 이벤트가 시작이 됩니다. 지난주에 가장 큰 이벤트가 끝났었고요. 지난주 행사는 저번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1년에 3번 있는 광군제 포함해서 3번 정도 진행되는 광군제급 이벤트였고, 그 뒤로는 소소하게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진행 안 할 때도 있는데 한 달에 한 번씩 진행되는 소소한 이벤트이고, 그때 카드사 할인하고 프로모션이 동시에 지원되는 행사가 월에 한 번 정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이벤트가 끝났는데 요번 주에 또 바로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텀이 짧지만 이제 9월에 진행되는 행사 중엔 요번 행사가 가장 크다라고 보시면 되고, 프로모션 코드는 이제 항상 그렇듯이 한국인 전용은 메인 이벤트가 시작되는 날 오전 10시 이후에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월요일 오전 10시 이후에 이제 확인하시면 되고요. 지금 사전 이벤트 기간이니까 그 이벤트 시작하기 전에 관심 있는 제품들이 가격이 얼마인지 확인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이벤트 시작하면 어느 정도 할인이 되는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사전 이벤트가 진행이 되면서 할인 예정 가격이 이제 나오긴 하는데 그 전후로 가격 변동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적 여유가 약간 있으면 미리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글은 항상 블로그 먼저 포스팅하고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글 제 커뮤니티나 있는 알리마스터 커뮤니티 아니면 제 블로그에 있는 글을 조금 먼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해외에 있는 이제 일정표를 구했는데 9월에 진행되는 행사가 이제 이런 행사들이 진행된다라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이제 5일날 진행 예정인 테크 이벤트, 이게 99 직구데이 이제 이벤트에 포함이 되는데 이 행사가 가장 크다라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는 이제 항상 뭐 비스무리하게 진행되는 행사들이기 때문에 브랜드데이마다 이제 상품들 바뀌면서 나오니까 관심 있는 상품들이 있으면 대략적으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카드사 할인하고 프로모션 코드가 나오는 이벤트만 약간 좀 크게 포스팅을 하고, 그에 이게 주텀으로 나온 이벤트는 거의 소개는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왜냐면 자체 행사라고 해도 그렇게 크진 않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카드사 할인하고 할인 코드 두 개를 동시에 적용하지 않으면 그렇게 크게 할인된다라는 좀 느낌들이 없다 보니까 크게 비중을 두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카드사나 뭐 알리에서 진행되는 할인 정책 뭐 이런 것들은 지난 행사에 소개한 영상이 있으니까 지난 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로모션 코드는 월요일 오전 10시 이후에 확인하시고요. 카드사는 이제 항상 그렇듯이 월에 한번 진행되는 행사는 카드사가 하나, 많으면 두 개 정도뿐이 지원이 안 되고 50달러로 요즘에 좀 굳혀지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로모션 코드는 이제 나와봐야 알겠지만 그 지난 글들, 월 단위로 진행되는 글들을 아마 참고하시면 한국인 코드는 거의 10% 고정으로 나왔기 때문에 고정이라고 보시면 좋고, 지난주처럼 큰 행사하고 월에 나온 행사하고의 차이는 할인 코드가 나오는 금액이 10%는 요즘은 이제 거의 동일한 것 같지만 구간대가 좀 다릅니다. 30부터 200까지 쭉 어느 정도 3, 4, 5, 6 이런 식으로 채워져서 나오는 거하고 50달러부터 60, 70이었고 50, 70, 80 이런 식으로 중간에 건너뛰는 이제 할인 코드가 있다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지난주처럼 큰 행사가 있고 월에 진행되는 행사가 있어도 카드 할인하고 프로모션 코드를 적용하면 어느 정도는 꽤 할인이 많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 외에 사소하게 이제 진행되는 작은 행사들은 관심 있으신 분들도 있고 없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프로모션 코드랑 카드 할인이 이제 동시에 지원이 되면 규모는 큰데, 이제 지난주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구간이 약간씩 좀 다릅니다. 그래서 50달러 정도 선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번 행사가 나쁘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70, 60달러 선의 할인 코드들도 있을 거고 그 이하 코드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행사마다 조금 달라서 기준이 50을 잡으면 50보다 약간 많은 금액대, 60이나 70대의 할인 코드가 나오고 운이 좋으면 50달러 선에도 나오고 행사 규모가 크면 50보다 약간 아래선 40이나 30까지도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보시면 좋고, 할인 코드는 이제 거의 고정이 되다시피 가고 있어서 그 정도인데, 카드사 할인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게 100달러 할인 아니면 150에서 200까지도 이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지난주처럼 큰 행사 때는 거의 나오는데 그 전에 있는 행사들도 예전에는 100달러까지도 나오긴 했었기 때문에, 근데 요즘은 그냥 10%로 거의 굳어지고 50달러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기 때문에 행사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행사는 KB카드만 참여하고 있고 지금 딱히 제한은 없기 때문에 체크카드나 신용카드나 둘 다 적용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 결제 금액에서 배송비를 제외한 금액이 50달러가 넘어가면 할인이 5달러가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도 지금 UI가 계정에 따라서 바뀐 UI로 나오시는 분도 있고 저처럼 예전 UI로 또 나온 사람들도 있어서 이거 좀 다르겠지만 일단 최종 카드 금액 입력하기 전에 예상 결제 금액을 보시고 50달러가 넘었을 때 KB 카드 번호를 입력을 하시면 5달러가 할인이 되는 걸 아마 확인할 수 있을 거고요. 전체 할인 내용 중에 해당 관련 내용, 그래서 인스턴스 할인이나 아니면 즉시 할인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기 때문에 구분하기 편하실 겁니다. 만약에 표시가 안 되면 선착순 행사기 때문에 조기 종료됐거나 아니면 너무 빠르게 하시면 이벤트가 반영이 안 됐거나 그 외에는 이제 갖고 계시는 카드가 할인 대상에 포함이 안 되는 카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같은 카드라고 해도 KB카드에 이제 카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카드사에서 해당 카드를 이벤트 대상에 이제 포함을 안 시키면 할인이 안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할인이 안 되면 그는 카드사에 문의를 한번 하셔야 할 것 같고요. 적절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행사 기간은 9월 5일 오후 4시부터 9월 10일 오후 4시 전까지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꽁돈대첩도 프로모션 코드가 이게 적용되는 상품이 있는데 일단 최근 2주간은 적용은 안 됐었는데 이제 큰 행사 끝났으니까 다시 적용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꽁돈대첩 페이지 자체에서 안내는 나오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 저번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꽁돈대첩에 있는 제품들은 대부분 프로모션이나 기본 할인이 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카드 할인 아니면 프로모션 코드랑 중첩으로 할인이 안 될 확률도 약간 높습니다. 대신에 이제 꽁돈대첩에 있는 상품들은 대부분이 5일 배송에 포함되는 상품이어서 배송은 꽤 빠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인 이벤트도 예전에 앱에서만 참여 가능했는데 지금도 일단 PC에서 화면은 뜨고 있어서 링크는 남겨놨고, 출석 체크 꾸준히 하시면 이 밑에 써 있는 것처럼 그 이벤트 코인이 좀 올라갑니다. 그래서 받으실 수 있을 때 어느 정도 받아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용 앱에서만 이제 가능했었는데 만약에 앱에서도 추가로 하시려면 그 UI가 바뀌어서 상단 아니면 하단쯤에 코인 아이콘이 있습니다. 선택하고 들어가면 나무에 물 주는 이벤트가 있는데 그 원하는 작물 하나 선택하시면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추가로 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코인 할인은 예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런 제품들에 가면 코인 할인이 몇 퍼센트 된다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링크로 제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 직구데이 사전 이벤트 메인 URL은 이렇게 되어 있고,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 크게 이벤트가 크진 않기 때문에 그냥 소소하게 나와 있는 이벤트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인 플라자도 깜짝 5일 배송 상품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예전에는 한국인 전용 할인 코드, 뭐 카드사 정보 이런 게 많이 나왔었는데 지금은 메인 이벤트 쪽으로 많이 포함이 되다 보니까 주로 MD 추천 제품 같은 것들을 확인하는 용도로 많이 기울어지고 있는 것 같고, 가끔 드물게 여기서 이제 큰 행사 때 큰 할인 쿠폰이 나오기도 하기 때문에 일단은 링크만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 상품들 국내 MD들로 알고 있었는데 일단 MD들이 추천하는 제품들이 뭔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행사 전용으로 추천하는 제품들이 좀 몇 개 있는데 그건 나중에 시간이 되면 별도 글로 올리거나 아니면 참고 사이트를 올리던가 하겠습니다. 대부분 비슷하게 계속 추천으로 올라오고 있어서 큰 메리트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벤트 배너들은 일단 시간상 안 올렸고, 시간이 되면 또 화면에 노출되는 다른 배너들을 넣어놓을 예정인데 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추천 제품도 이벤트 규모가 크진 않지만 일단 카드사 할인하고 프로모션 코드는 있기 때문에 적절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내재각인기도 이틀 전인가 또 한번 또 질문이 와서 일단 지난 행사에 있는 제품 링크만 올려놨습니다. 지난 행사는 저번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150달러 이상의 할인율이 꽤 컸기 때문에 내재 레이저 각인기도 상당히 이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행사에 있었던 글 일부만 상품들을 옮겨놨으니까 가격들은 그대로 적용은 안 되니 대충 이렇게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해외 구매가 처음이신 분들은 뭐 지난 여기는 글들 환불도 조금씩 UI가 많이 바뀌어 가고 있어서 일단은 적절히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벤트 글들이나 다른 거 보다가 궁금한 거 있으시면 블로그에 관련 글에다가 질문을 올리시거나 아니면 알리마스터 네이버 계정 갖고 계신 분들은 알리마스터 커뮤니티 가입하셔서 질문 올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리마스터 커뮤니티는 일단 가입하고 필요 없이 공개로 운영은 되는데, 질문하고 지금처럼 큰 이벤트가 있을 때, 그럴 때 쪽지를 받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만 일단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블로그에 좀 잡다하게 글들이 올라와서 따로 검색이 안 되다 보니까 취합하는 용도로 일단 쓰고는 있는데 약간의 좀 불편한 게 있어서 얘는 지금 한 몇 년째 블로그 쪽 말고 다시 사이트 쪽을 약간 좀 고민을 하고 있어서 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회원 가입은 쪽지 아니면 질문 그 두 개 필요하신 분들 하거나 아니면 알리 관련된 제품들을 그나마 약간 카테고리별로 분류가 돼 있다 정도 선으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신 정보는 일단 블로그 쪽이 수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블로그로 옮기고 있고, 카페에 이제 공유된 글들은 에디터가 조금 안 좋아서 수정이 조금 힘들고 이제 점점 수정을 안 되게 막고 있어서 제가 바로바로 수정 못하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유튜브에도 질문하시면 보긴 하는데 제가 알람을 조금 늦게 받기도 하고 답변 달면 사라지는 경우도 좀 덜어 있어서 만약에 제가 답변을 드렸는데 장시간 답변이 없으면 다시 한번 추가 질문하시면 또 유튜브에 다시 한번 답변을 달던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